포토그래퍼 유리알. 어, 어,
없어, 없다고.
없어?
이럴 리가 없어. 뭔가 착오가 있을 거야. 전화해서 알아봐야겠어.
어,
여보세요? 거기 케이비씨죠? 오디션 서류 합격자 명단에 제 이름이 없어서 전화 걸었는데요. 네, 뭔가 착오가 생긴 것 같아서요.
어.
네, 네, 모아요. 아, 모아요, 모아!
우리 이름도 말해야지. 몽니, 야로, 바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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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없다고요? 아, 저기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게 다, 다, 다 소속사가 문제야! 아니라고요? 글쎄, 쟤들이야 그렇다 칠 수 있지만 저까지 심사에서 떨어졌는데. 아니, 그게 회사 때문이 아니라고요?
서류에 회사 이름을 쓴 것도 아니고 소속사 없는 일반인들이 주로 지원하는 방송 오디션인데 무조건 회사 핑계를 대는 건 좀...
그래, 사장님이 무슨 잘못이야.
그럼 대체 뭐가 문제라는 거야?
근데 얘는 누구야?
어? 그건 내 사진인데? 제발 너까지 열받게 하지 말고 좀 조용히 해줄래?
아니 잠깐만.
왜?
근데 진짜 누군지 모르겠는데?
나도.
좀 더 키워봐.
응.
어, 저건 소속사 처음 들어올 때 찍은 거니까 중학생 때라 그런가? 그렇게 달라?
에? 어?
어?
이건 뭐야?
아, 이건 내 사진인데 저기 뒷줄 왼쪽에서 두 번째가 바로 나야. 초등학교 때 우리 도장에서 대회에 나가서 단체 탈락했을 때 찍은 사진이야.
<laughs> 말 안 했으면 못 찾을 뻔했어.
아, 지금 웃을 때가 아니라고요.
응? 저건 또 누구야?
에? 에?
이건 누구야?
이것도 누구야?
저요, 저요, 저요. 제 캐리커처예요. 잘 그렸죠? <laughs>
<laughs> 아이고 배꼽이야. 저건 발로 그린 그림인가 봐. <laughs>
아, 원서에 캐리커처를 내는 애가 어딨냐?
어, 어.
이, 이거는 캐리커처라고 할 수도 없어. 지렁이가 몸에 잉크를 묻히고 기어서 지나간 것 같단 말이야.
그럼 이번엔 바우 오빠 거 한번 봐봐. 이 알 수 없는 불안감은.
바우도 만만치 않구나.
이건 또 누구야?
누구냐를 물을 게 아니라 대체 몇 살이냐를 물어야 할 것 같은데? 음. 수수께끼는 풀렸어. 우리가 떨어진 건 아니 아니 아니지. 너희들이야 떨어질 수 있지만 이 모아가 떨어진 이유는 바로
제가 끝까지!
이 프로필 사진, 프로필 사진 탓이었어요. 응?
아 그래, 뭐 그럴 수도 있겠지. 난 쿨과 핫 예방접종 맞히러 다녀오마.
사장님, 사장님, 그, 사장님, 우리 몽니 아가씨 사진 좀 다시 찍어주세요.
사, 사, 사진이요?
사장님.
프로필 사진 다시 안 찍어주면 저도 가만히 안 있을 거예요.
그래, 그래, 찍어줄게.
정말이요? 그런데 혹시 설마 그 고물폰으로 찍어주시려는 건 아니겠죠?
왜 아냐? 요즘 핸드폰 사진이 얼마나 좋아졌는데 해상도도 높고 질량도 좋고 뭐야 김치.
으, 그건 요즘 스마트폰 얘기고요. 그런 고물폰으로는 말고요. 좀 제대로 찍어달라고요. 스튜디오에서 사진작가한테요.
사장님, 우리 아가씨.
알았어요, 알았어. 응. 여보세요, 아, 리알 형? 그래, 오랜만이지? 저기 말이야, 우리 애들 프로필 사진 좀 부탁하는데 찍어줄 수 있지?
뭐?
리알?
리알?
어? 아, 리알이라면 혹시 유리알? 어? 여기가 맞긴 맞는 거야? 왜 이렇게 구석에 있어?
아니야. 유리알 형님은 연예계에서 은퇴한 후 나름 사진계에서 여러모로 인정받는 사진작가가 되셨지. 그러니까 이번엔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
우와, 너무 기대돼. <laughs> 유리알 같이 맑고 투명한 피부의 유리알 오빠였는데.
아니, 저, 저기 왜 그러세요? 괜찮으세요?
혹시 여기에서 일하러 오신 거라면 친구들이 있는데 빨리 도망치세요. 최대한 멀리요.
그래요? 그렇다면 여기 시급이 얼마나 되는데요?
월급은 구십구만 원이고 사 대 보험도 되긴 하는데, 하지만 밤낮 없이 부려먹어요. 이게 제 한 달 전 사진인데 한 달 만에 제가 이렇게 된 거라고요. <laughs> 어서들 도망쳐요.
나 여기에 취직해야겠어.
갑자기 웬 취직이야?
그 정도로 일이 많다는 건 그만큼 연예계 인맥이 빵빵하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조수로 취직해서 돈도 벌고 모델로 데뷔하고 꽝하고 알마고. <laughs>
모델 데뷔?
음, 내가 봐도 그건 좀... 어... 음... 음?
아무도 안 계세요?
음, 없나?
아무도 안 계시냐고요?
아, 떨려.
어. 아, 아, 음, 너희가 프린스가 보낸 아이들인가?
네.
음, 안녕하세요.
근데 유리알님은요?
그래, 여기까지 오느라 모두들 수고 많았지. 자, 소개하지. 내 새 조수 바우군이라고 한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벌써 취직했잖아.
바우형 닮았다.
바오 오빠 맞아.
의자는 세네 살 유아용 의자로 준비했나?
네.
인도네시아 통나무로 만든 중국산 제품인지는 확인했고, 사다리는 약간 역한 냄새가 나고 잘못 만지면 손바닥에 가시가 박히는 제일 싼 것으로 잘 골랐고, 아홉 살 된 돌고래는 준비됐고.
네. 네. 에? 어, 아니 저 그게 이 시간에 돌고래는...
그럼 못 구했다는 건가?
아, 아니요. 구하긴 힘들었지만 그래도 구했다고요.
여기 이 리스트에 있는 모든 물건들이 다 구비됐나?
아, 그, 그럼요.
안녕하세요. 제가 바로 모아라고 합니다.
음, 모델의 주문사항은 뭐야?
네, 다 필요 없고 무조건 예쁘게 찍어달랍니다.
최대한 예쁘게 찍어주셔야 돼요. 아셨죠? 아, 그런데 지금 들고 계신 그 카메라는 똑딱이라고 부르는 제일 싸구려 디지털 카메라잖아요.
좋은 목수는 연장을 가리지 않는 법이야. 어떤 도구로라도 예술의 기본 정신은 변함이 없지. 내가 말한 미녀는 준비됐나?
아, 예.
에?
은행이 문을 다 닫아서 구하기가 무척 어려웠습니다. 삐삐링이 모델인 은행은 <laughs> 너무 멀어서.
미녀까진 아닌 것 같지만 할 수 없군. 뭐 그냥 찍어야겠네. 자, 자, 여기 보면 <laughs>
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왜 저는 안 찍고 갑자기 광고판만 찍어대시는 거예요?
미녀도 아닌 모델이 미녀로 찍어달라니 가져온 거야.
제가 안 나오는 프로필 사진이 도대체 무슨 소용이에요? 아하, 좋아요. 프린스 사장님께 따져보겠어요.
모르는 소리. 자신의 빈자리를 담은 자신의 사진. 그것이야말로 최고의 포스트 모던한 프로필 사진이지.
아, 그래요? 그랬군요. 어, 포스트 모더니즘에서 접두사인 포스트는 후기, 넘다, 벗어나다라는 의미죠.
아, 다음 모델은 누구지?
즉, 포스트 모던이라고 하면은 모더니즘의 후기,
네, 야로라는 모델인데 액션스타 콘셉트로 사진을 찍고 싶다고 합니다.
액션 스타라면 당연히 성룡이지. 성룡으로 가자고.
성룡이면 요즘 트렌드에 좀 동떨어지지 않을까요? 성룡은 너무 옛날 배우라서 말이죠.
뭐야? 너도 옛날 배우잖아.
<laughs> 준비하겠습니다. 네.
자전거를 타고 오면서 이 사다리를 넘는 거야. 알겠나?
자, 준비하시고 쏩니다.
나 자전거 못 타.
어? 야, 너 액션 스타라면서 다시 해봐. 야, 야, 잘 좀 해봐 좀. 너 액션 스타라면서 성룡처럼 해보라고.
저 못해요. 그냥 액션스타 안 할래요. 그리고 저 성룡이 누군지도 몰라요. 옷만 성룡 옷 입은 거라고요.
아니야, 그건 이소룡 옷이야.
어쨌든 몰라요. 저 그냥 집에 갈래요. 너무 졸리고 힘들어요.
바우군.
네. 촤!
좋아, 좋아. 지금 액션 살아있다. 살아있네. 음, 자, 다음은 누구 차례지?
아, 네. 다음은 생존력 최강 서바이벌의 강자 몽니요.
안녕하세요. 저는 몽니라고 합니다. 촬영 준비 다 마쳤습니다. 근데 유리알 오빠는 언제쯤 오시는 거예요?
이분이 유리알 작가님이셔.
<laughs> 그럴 리가. 유리알님은 피부가 하얗고 투명하다고. 저 아저씨는 그렇지가 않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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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유리알 오빠마저 저렇게.
아, 자, 저 친구는 무슨 콘셉트였더라?
아, 네. 몽니는 해녀 출신 연습생이에요.
음, 해녀라. 해녀, 바다, 소녀, 돌고래, 하얀 구름. 준비 다 됐나?
네!
어, 아, 어, 어, 어,
자, 들어가서 돌고래와 교감해. 어서 해.
아, 아, 저기 이건 돌고래가 아니라 고등어인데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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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너 돌고래 어떻게 생겼어?
에? 예? 아니, 저게 돌고래예요. 정말이에요. 야, 몽니야, 그냥 돌고래라고 해.
어, 어.
지금 이 시간에 돌고래를 어디서 구해? 점프하는 고등어 구하기 쉬운 줄 알아.
아, 알았어.
돌고래 맞대요. 아무래도 해녀니까 더 잘 알겠죠.
자, 자, 그럼 돌고래와 우정을 나누는 연출을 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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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어가 그만 죽었어요. 이따 고등어 구이나 해먹을까요?
어, 대박이야. 대단한 작품이 나와버리고 말았어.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저게 대체 프로필이야, 광고야?
난 죄다 고등어 사진들 뿐이야.
저기 노란 것들이 바로 나야?
와, 역시 유리알이야. 작품이 독특하고 색다른데? <laughs> 역시 로얄 패밀리 멤버다워.
아니, 어떻게 이런 것들을 프로필 사진으로 써요?
찍은 사진들이 마음에 안 들어?
당연히 마음에 안 들죠.
당연히 마음에 안 들죠.
<laughs> 그러게, 내가 뭐랬어. 자자, 스마일.
또 그 고물폰으로 찍으려고요? 싫어요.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우리도 좀 제대로 된 프로필 사진이 생겼답니다. 연예인 백과사전! 사장님, 신문 가져왔어요. 어? 아무도 없네. 따다다다다. 어? 이건 무슨 책이지? 어? 와, 이, 이, 이건! 어, 역시 프린스님은 우릴 버리지 않았어. 이제 우리도 제대로 된 연예인 수업을 받게 될 거야. 삐삐링처럼.
어?
어, 어 삐삐링? 어디, 어디? 어, 꾸, 꿈인가?
그럴 리가 있겠어? 사장님은 우리한테 관심조차 없잖아.
아니, 아니. 제발 사장님을 의심하지 말아줘. 이걸 보라고. <laughs>
아우, 이게 뭐야? 그 더러운 책은.
그러게, 그거 무슨 책이야?
제목을 잘 보고 뭐라고 써있나 읽어봐.
세상 모든 연습생의 필독서.
연예인 백과사전?
어? 너, 너 이거 어디서 났어? 어?
사장님 방에서.
이, 이건 그 죽은 연습생도 살린다는 그 전설 속에.
그래, 전에 모아가 얘기했던 연백의 전설 바로 그 책이야.
연백, 연백이라고?
연예인 백과사전의 줄임말. 그런데 그게 정말 사장님 방에 있었어?
응, 그렇다니까.
그렇다면 이제 우리도
본격적으로 제대로 된 연예인 수업을.
아, 행복해. 우리도 곧 연예인이야.
우리도 곧 연예인이다.
구두쇠 사장님이 우리에게 제대로 된 교육을 시켜줄 준비를 하시다니.
난 말이야, 연습생으로 늙어 죽는 줄 알았어.
그래도 난 사장님을 믿었어.
에이, 거짓말.
연, 연, 연습생!
으아, 몽야우, 걱정 마. 책은 내가 받아주지. 어, 자, 잡았다.
고마워.
저 책 원래 저렇게 무거운 거였어?
아니, 그렇게 무겁진 않아.
좋아. 그럼 사장님이 오시기 전에 우리가 먼저 예습해서 우리의 의지를 보여주기다.
좋아, 좋아. 오케이.
몽니, 첫 번째 과제가 뭐야?
아, 잠깐만. 어, 어, 어디 보자. 여기 미션이 있어. 일막일장 자신감을 가져라.
미션 자신감을 가져라.
모두 따라해. 일막일장 자신감을 가져라.
일막일장 자신감을 가져라.
첫 번째 미션은 피부 관리를 열심히 하고 모르는 사람에게 말 걸기. 바로 이거야. 그래서 준비했지. 제주도산 특별.
뭐? 특별?
전복?
참도?
뭐?
흑돼지.
말미잘?
짜잔! 제주도산 특별 오이. 자, 그럼 지금부터 제주도산 특별 오이 마사지를 시작해볼까?
와, 오이 마사지 정말 오랜만이다.
아, 할머니 생각난다. 할머니랑 자주 했는데.
그런데 말이야, 이렇게 오이 마사지를 하면 피부가 정말로 좋아지는 걸까?
어, 죽여. 움직이면 안 돼?
안 돼, 말도 하지 마. 주름 생겨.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주름이 많나? <laughs>
글쎄, 근데 몽니 얼굴엔 지금 누가 오이를 붙여주는 거야? 우리 얼굴은 몽니가 붙여줬잖아.
음.
붕, 붕.
얘, 얘들아, 저, 저, 저기 있잖아. 아, 나, 나는 바우라고 해. 나이는, 어, 그리고 저 키는, 아, 몸무게는 근데 취미는. 아,
답답해, 좀 비켜봐. 얘들아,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스타니슬랍스키의 연기이론을 섭렵하고 프로이트의 심리학을 깨우쳤으며 소리스 험프리의 무용이론을 독파했고 이탈리아의 벨칸토 성악 발성을 책으로 익힌 호호호호 프린스 기획사의 연습생 모아라고 해.
아뼈! 애들한텐 백마디 말보다 무술이지. 나는 이소룡의 후예 야로다. 야!
저 근데 혹시 프린스 기획사에 사세요? 그렇다니까. 아까 뭘 들었냐?
거기 우리 엄마가 가지 말랬는데.
어? 어 왜?
그리고 거기 프린스라는 허풍 아저씨도 살죠?
어? 어, 그런 아저씨 살긴 살아. 그 아저씨 맨날 맨날 셀카 찍어.
맞아, 맞아. 이렇게 찰칵 찰칵.
엄마가 그 아저씨 이상하다고 그 근처에 가지 말랬어요.
어, 그래?
얘들아, 사장님은 아저씨가 아니야.
어?
한때 엄청 잘 나가던 남성 사인조 그룹 로얄 패밀리의 멤버이자 리더였으며 지금은 프린스 기획사의 사장이시지. 그 옛날 프린스의 눈웃음을 한번 보려고 한라산 멧돼지가 바다를 헤엄쳐 건넜다는 전설이.
저기요, 누나. 근데 누난 누구예요?
나? 아, 나, 나는 해녀, 어, 뭐, 몽니고, 그, 그, 어디서 왔냐면, 아, 제,
갔어, 갔다고.
어? 아유.
자기소개 한번 못했다고 한숨까지 쉬냐?
그 책 재밌다. 두 번째 미션은 뭔가 아오?
어, 일막 이장은 왜?
잠깐, 우리 말이야. 모르는 사람 앞에서 자기소개하기 미션도 거뜬하게 해냈잖아.
어?
음. 물론 잘 못한 사람도 있었지만. 아무튼 우린 이미 연예인이 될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진도를 건너뛰어서 뒷부분 하자.
그래도 될까?
너무 앞에서부터 하면 지겨워지잖아.
아니지. 앞장부터 해야 체계적으로 배우는 거지.
아, 됐고.
살짝만 펴보자. 오백삼십이 막 육백팔십칠 장.
와, 도대체 몇 장짜리 책이야?
자신감을 키워라.
어? 또 자신감이야?
난 자신감에 자신 있어. 이미 자신 있어서 자신감이 자신 있을 자신이 있다니까.
오백삼십이 막 육백팔십칠 장.
어?
메이크업을 하고 모르는 사람 앞에서 자기소개하기.
뭐 또 자기소개야? 전설의 책이라면서 참 성의가 없다.
그래, 메이크업으로 아까의 실수를 만회하겠어.
잠깐만!
바우 능력 카드 이천칠백칠십 번째 연예인 메이크업하기.
어? 뭐지?
서커스단인가? 개그맨들인가 봐.
무슨 일 났나?
어, 이게 뭐야. 내가 무슨 동물원의 원숭이도 아니고 말이야. 어? 왜 웃어? 오빠도 만만치 않아.
<laughs> 몽냐오, 봤지? 모두 나의 무술 실력을 보려고 모인 거라고. 어?
아, 한심하다 이런 꼴로.
난 백과사전이 하라는 대로 했을 뿐. 응?
잘한다, 잘해.
아, 오빠 뭐야? 이쪽으로 오라고. 어서 와. 뭐해? 아, 빨리 오라고.
모아야, 우리도 갈까?
치, 할 수 없지. 한번 심하게 망가지는 수밖에.
춤추고 노래하는 몽니, 언제나 신나게 몽니. 우리가 가는 곳은 시끌벅적, 언제라도 재미있네. 스타가 되게 해주세요. 뭐든지 열심히 할게요. 우리가 원하는 건 뭐니 뭐니 해도 스타랍니다. 도레미파솔 열심히 열심히 내일이 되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질 거야. 매일매일이 지겨워질 때면 힘을 내보자. 우리의 능력은 최고.
연예인 백과사전 역시나 대단하다 대단해.
맞아. 아깐 정말 연예인이 된 것만 같았어. <laughs>
그리고 전설의 책이라서 체력도 같이 키워주나 봐.
아하, 얘들이 일어나봐. 놀지 마. 연습을 해야지.
와, 프린스 사장님이시다. 사장님!
어?
사장님, 사장님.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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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나 돈 진짜 없어.
사장님, 전 처음부터 사장님을 믿었어요.
응?
사장님을 오해해서 정말 죄송해요. 우리 일 그렇게 끔찍이 생각해 주시는 것도 모르고요.
아, 도대체 왜, 뭐가 죄송해? 어?
뭔지 모르지만 너무 죄송해요, 사장님.
바우야, 오늘 내 책상 네가 치웠냐?
어, 아니요.
책상에 있던 책이 없어졌던데?
아, 그 책이요? 헤이, 모른 척 하시긴.
아, 뭘?
<laughs> 저 책은 우리를 위해서 사두신 거잖아요.
응? 응? 아이고, 아이고, 여기 있었구나.
에이, 사장님도 참.
저희요, 그 책으로 아주 열심히...
에, 사실 이 책종이가 땔감으로 끝내주거든. 난방비 아끼려면 장작으로 쓸 나무까지도 좀 주워놨어야지.
아, 저... 땔감이요?
그건 전설의 연백, 아니 연예인 백과사전인데요.
에, 저, 에, 연백? 전설? 그게 무슨 소리냐? <laughs> 전설의 연예인이 여기 이렇게 있는데 이딴 책이 무슨 소용이라고 그래? 그리고 이 책은 나온 지 삼십 년이나 돼서 화장이나 연습법도 온통 쓸 구석이 없는 구식이란 말이다. 그러니까 연예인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사는 사람들이라는 걸 절대 잊지 말도록. 그럼 이만.
다들 준비됐지?
됐어!
고고! 난 박수가 좋아. 나도!
나, 나도!
나도 오늘만은 알바를 잊겠어! 가자!